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래 사회에서 인간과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상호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래에서 인간과 에이아이의 상호작용은 일상생활의 모든 측면을 혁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아이는 이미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향후 몇 년 내 기술의 발전으로 그 역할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첫째, 직장에서의 에이아이는 단순 반복 업무뿐만 아니라 복잡한 의사결정 과정까지 돕게 될 것이며 인간의 업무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기존의 일자리가 변화하거나 소멸할 가능성도 있으니 적응이 필요합니다. 둘째, 교육과 학습 과정에서는 개인 맞춤형 교육이 가능해져 학습자의 이해 수준과 속도에 맞춘 교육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교육의 질적 향상이 기대됩니다. 셋째, 의료 분야에서 에이아이는 질병의 조기 진단과 개인 맞춤형 치료 방안 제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환자의 치료 성공률을 높이고 의료 비용을 절감하는 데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상호작용에서도 에이아이는 개인 비서, 감정 분석, 사회적 기능 지원 등 다양한 역할을 통해 인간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긍정적인 면과 함께 데이터의 프라이버시 보호, 윤리적 문제, 사회적 격차 확대 등 부정적인 측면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미래 사회에서 에이아이의 상호작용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법률, 규제, 교육 등 다방면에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미래 사회에서 인간과 인공지능의 상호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나아갈 길에 대해 고민하고 준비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